자, 반갑습니다. 오늘 일일 일강 직선의 방정식 일 편으로 돌아온 쪼깡입니다. <laughs> 왜? 뭐? 오늘의 컨셉이 뭔지 궁금하죠? 오늘의 컨셉은 바로
난 나쁜 남자야.
이겁니다. 뭐? 어쩌라고? 바로 문제 볼 거야. 바로 문제 봐요. 자, 문제 보겠습니다. 자, 바로 제목 그대로 직선의 방정식인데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방법은 총 몇 개 있냐? 두 가지라고 크게 생각하시면 돼요. 알잖아요. 그죠? 이건 모르면 뭐야? 간첩이야. 자, 한번 보면요. 첫 번째, 아니, 두 가지 방법을 한번 살짝 고민해보고 가죠. 첫 번째, 뭘 알려줄 때? 기울기와 한 점. 자, 두 번째, 뭐죠? 그래요. 두 점을 알려줄 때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야 된다. 근데 기울기랑 한 점을 그냥 알려주냐? 안 알려주죠. 두 점도 그냥 알려줘? 안 알려주죠. 그럼 어떻게 알려줘? 더럽게 알려줄 거예요. 그걸 여러분이 어떻게 하면 돼? 구하면 된다 이거야. 세상 이렇게 쉬운 게 어디 있습니까? 근데 그것도 못해? 황맛이. 나 이런 사람이야.
난 나쁜 남자야.
알겠어요? 바로 볼게요. 자, 그럼 얘는 도대체 뭐를 알려줬는지 유형 파악부터 하셔야 됩니다. 고민 타임 없어. 왜? 고민 안 할 거잖아. 내가 할게. 보세요. 자, 보시면요. A랑 점 루트 삼 마이너스 일이라는 점을 하나 알려줬고요. 그리고 뭐가 있어요? 각이 몇 도래? 삼십 도라고 합니다. 그때 뭘 구하냐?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라고 해요. 고민 타임 안 줄 거라고. 고민하지 마. 그럴 거면 네가 멈춰. 네가 스톱해서 잠깐 풀어보고 해. 아셨죠? 자, 그럼 볼게요. 바로 보면요. 자, 첫 번째 뭐를 알려줬냐면 한 점을 알려줬습니다. 한 점. 그럼 도대체 이 삼십 도, 이 삼십 도를 왜 알려줬나 이거예요. 자, 그게 무슨 뜻이냐? 이게 무슨 삼십 도도 무슨 뜻인지 모를 수 있어. 에? 무시하는 거냐고? 맞아. 연습해. 자, 보겠습니다. 자, 루트 삼 일 여길 지난대요. 여길 지나면서 각의 크기가 몇 도래? 삼십 도래. 즉 여기서 여기까지가 여기가 삼십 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요렇게 지나는 요 무슨 직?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라고 합니다. 자, 그럼 뭘 구해야 되냐? 기울기를 첫 번째 구하셔야 되는데 그 기울기가 바로 얘가 기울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기울기가 뭐냐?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이 기울기인데요. 즉 탄젠트 밑변분의 높이겠죠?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 바로 탄젠트가 기울기입니다. 삼십 도라는 얘기는 탄젠트 삼십이 바로 뭐가 된다? 기울기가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럼 탄젠트 삼십은 진짜 외운 사람 있으면 thank you very much인데 외운 사람이 없을 수 있습니다. 자, 바로 유리화까지 할게요. 삼분의 루트 삼. 자, 이건 언제 배웠어요? 중학교 삼 학년 이 학기 때 삼각비에서 나왔었죠? 알고 있잖아. 그죠?
자, 그럼 바로 보겠습니다. 자, 기울기 알았고요. 한 점 알려줬으면, 자, 직선의 방정식을 구할 때는 이렇게 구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어떻게 구하냐? 자, 바로 볼게요. 새로운 방법입니다. 우리가 중학교 때 배웠던 방법과 다른 방법, 고등학교 때 다른 방법으로 한번 접근해 볼 거예요. 어떻게 배우는지 한번 보세요. 제발. 보시면요. 자, 점 보이시죠? 루트 삼 마이너스 일. 그리고 뭐 알려줬다고요? 기울기. 직선의 방정식을 이렇게 구할 건데요. 자, 보시면요. y에서 이 y값 보이죠? 마이너스 일을 뭐 할 거예요? 뺄 거예요. 그럼 플러스 일로 바뀝니다. 자, 그리고 뭘 적을 거냐? 는 적고요. 기울기 적으세요. 그리고 자연스럽게 x에서 여기 x값 보이시죠? 뭐 할 거예요? 똑같이 뺄 거예요. 이게 바로 직선의 방정식. 따란! 바로 계산 먼저 해볼게요. 자, y는 자, 이거 바로 분배합니다. 그럼 삼분의 루트 삼 엑스고요. 얘 바로 분배할게요. 그럼 얼마입니까? 자, 루트 삼과 루트 삼이 곱해져서 삼분의 삼, 즉 마이너스 일 되겠죠? 근데 요 일을 저쪽으로 뭐 할 거예요? 이항할 거예요. 그럼 얘도 뭐 돼요? 마이너스 일 되겠죠? 그럼 마이너스 일과 마이너스 일이 만나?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 자, 바로 얘가 우리가 원하고 원하던 바로 직선의 방정식입니다. 자, 어떻게 했는지 다시 한번 볼게요. 자, 점과 기울기를 알려줬을 때입니다. 자, y에서 y를 뭐 하시고요? 빼시고요. 기울기 적으시고 x에서 x를 뭐 한다? 뺀다. 그럼 얘가 바로 뭐가 된다? 직선의 방정식. 우리가 중학교 때 배웠던 거랑 조금 다르죠? 자, 물론 이렇게 하셔도 돼요. 우리가 중학교 때 어떻게 했습니까? y는 삼분의 루트 삼 엑스 플러스 b. 그래 놓고 요거 여기다 대입해서 b를 구하셔도 답은 똑같습니다. 그쵸? 그치만 이런 방법 기억해 주시면 좋아요. 왜? 원방에서 요렇게 많이 쓸 거예요. 아셨죠? 자, 그럼 이게 끝인 줄 알았죠? 아니에요. 왜? 유형이 두 개 있으니까 한 문제 더 봐야겠죠. 왜 하루에 일 일 강인데 두 문제 하느냐라고 말하지 마세요. 왜? 난 이런 사람이니까.
난 나쁜 남자야.
아셨죠? 바로 다음 문제도 한번 볼 거예요. 자, 문제 한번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 이거 지우는 동안 여러분 잠깐 문제를 읽고 계세요. 자, 어떻게? 자, 굉장히 깨끗이 지워야 되기 때문에 금방 지웁니다. 자, 보이시죠? 이번엔 뭘 알려줬나 한번 보세요. 고민 타임 안 가질 거예요. 왜? 여러분들이 멈춰서 보세요. 자, 한번 볼게요. 자, 어떻게 하냐? x절편이 얼마? 이. y절편이 얼마? 마이너스 사. 그게 몇 콤마 몇을 지난다? 마이너스 이 콤마 a를 지난다고 합니다. 자, 여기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이 얘를 지난대요. 그래서 a 값을 구하라고 합니다. 자, 물론 방법은 굉장히 많아요. 두 가지가 있어요. 두 가지보다 더 있죠. 자, 그렇지만 크게는 두 가지로 보시면 되는데, 자, 공식을 외운 사람과 외우지 못한 사람의 차이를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할게요. 잘 들어. 공식을 외운 사람은 잘할 거예요. 자, 우선 절편이 알려줬을 때 직선의 방정식은 어떻게 구했느냐? 첫 번째 방법이에요.
x절편 이입니다. 그럼 이분의 x라고 적어요. y절편이 얼마예요? 마이너스 사예요. 그럼 마이너스 사분의 y라고 적어요. 그럼 얘가 얼마예요? 일입니다. 직선의 방정식 끝났어요. 이걸 y는으로 만들 건데 안 만들 거예요. 왜? 이걸 여기다 뭐 하면 되니까? 대입하면 되니까. 자, 바로 대입해 볼게요. 이, 마이너스 이, a입니다. 그러면 얘 마이너스 일 되겠죠? 그럼 마이너스 사분의 a가 되겠죠? 그럼 얼마 된다고요? 일이 돼야 돼요. 일 이쪽으로 이항하겠죠? 그럼 마이너스 사분의 a가 얼마? 이가 돼야 됩니다. 그럼 a는 얼마예요? 바로 마이너스 팔이라는 값이 그냥 깔끔하게 나온다 생각하시면 돼요. 오, 이지. 자, 두 번째 방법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방법은요. 자, 절편도 뭐다? 바로 점이다 라는 걸로 사용할 겁니다. 그게 뭡니까? 절편, x절편이 이라는 얘기는요, 바로 이, 영이라는 얘기고요. y절편이 얼마? 마이너스 사라는 얘기는 영, 마이너스 사라는 얘기예요. 자, 그럼 벌써 뭐가 알려준 겁니까? 두 점을 알려준 거죠? 바로 두 번째 방법. 두 점을 알려줄 때 뭘 구한다? 직선의 방정식을 구한다. 바로 구해볼게요. 기울기부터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빼기 영분의 여기에서 여기를 뺐으면 여기에서 여기 빠셔야 돼요. 영 빼기 마이너스 사. 그래서 기울기는 얼마입니까? 이분의 사 해서 바로 이라는 기울기가 나옵니다. 그럼 직선의 방정식 끝났죠. 뭐죠? y는 이엑스 마이너스 사. y절편, 바로 끝에 게 y절편이다 생각하시면 돼요. 얘가 몇 콤마 몇을 지난다고요? 마이너스 이 a 대입하세요. 그럼 a는 마이너스 이 대입하겠죠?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사, 저거 얼마다? 마이너스 팔이다. 자, 둘이 어떻습니까? 똑같죠? 어떤 방법이 조금 더 빠를까요? 바로 절편으로 바로 식 구하는 방법이 조금 더 식이 간결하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결국 어떤 걸로 풀어도 상관이 없어요. 여러분, 하고 싶은 걸로 해. 알았어?
난 나쁜 남자야.
그럼 오늘의 일강 여기까지 하죠. 아, 봐 좀 보라고. 아셨죠? 끝.
어, 난 나쁜 남자는 안 되나 보다. 아, 태생이 착해서 나쁜 남자를 어떻게 하는 거야? 그죠? 아, 나쁘게 살았어야 되는데. 자.